이야, 이거지. 남대문 시장 오래된 간판들 사이로 사람들 발길이 끊이지 않는 집이 하나 있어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노포 맛집 줄줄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식당 이름은 우정식당. 겉보기엔 평범한 식당인데 안으로 들어가면 뭔가 좀 달라요. 자리만 나면 금세 또 다른 손님이 들어오고 주문은 다들 익숙하게 주문하세요. 제육 하나요? 반반 주세요. 반반이요? 그건 메뉴판에 없는 단골들만 아는 그 메뉴더라고요. 저희는 제육볶음이랑 반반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먼저 제육볶음 11,000원인데 양이 정말 푸짐해요. 두툼한 고기 한가득에 매콤한 양념이 딱 밥 부르는 맛. 첫입 먹자마자 고개가 절로 끄덕여집니다. 이 집 고기질 은근히 좋아요. 기름지지 않고 질기지도 않고 진짜 잘 볶았다는 말이 절로 나와요. 그리고 반반, 이름처럼 반은 계란말이, 반은 비엔나 소세지. 넓은 쟁반에 푸짐하게 담겨져 나와요. 계란말이는 두툼하고 부드러워서 옛날 도시락 반찬 같은 맛. 비엔나는 케첩 찍어서 먹으니 도시락 반찬 같은 맛. 딱 어릴 적 소풍날 그 맛이 떠오르더라고요. 둘이 먹다가 결국 다 먹지 못해 남겼는데 포장해 가도 되냐고 물으니 사장님이 웃으시며 흔쾌히 위생봉지 하나 드릴게요 하시더라고요. 그 말 한마디가 괜히 따뜻했어요. 요즘 같은 세상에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람 마음까지 배불러지는 집, 그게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정식당. 남대문 들리시면 여기 와서 한번 드셔보세요. 만족하실 겁니다.